오늘은 오천구백만 원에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스타리아 사주식 팝업 캠핑카도 가능하시고요. 스타리아 하이리무진 캠핑카도 가능하십니다. 금액대 보시고 너무 놀라셨죠? 저도 실제로 처음 보는 금액대, 정말 금액대 착하게 준비되어져 있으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시면서 아, 금액 싸니까 옵션이 좀 몇 개 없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필요한 옵션만 꾹꾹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한정 수량이라는 점, 단 열 대만 준비한 프로모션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조태꾸알 이벤트! 엠리무진을 응원해주는 센스 있는 댓글을 다신 분들 중 열 분을 추첨드려서 투썸 플레이스의 홀케이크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엠리무진의 선영입니다. 카니발로 캠핑 막 즐기려고 했더니 아, 공간 너무 좁은데? 라고 혹시 느끼셨나요? 오늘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할 텐데 카니발보다는 공간감이 더 널찍하고 좋은 우리 스타리아로 제작한 캠핑용 모델입니다. 실제로 고객님들 중에서 널찍한 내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스타리아 많이 선택하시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의 스타리아를 보여드릴 거예요. 우리는요, 한 공간에서 모두 취침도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스타리아 사주식 팝업 캠핑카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은 밑에서 두 분 주무실 수 있고 또 위에 우리 텐트에서 두 분, 총 네 분이 주무실 수 있는데요. 뭐 두 분만 이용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굉장히 효율적인 게 바로 저희 사주식 팝업 캠핑카입니다. 사주식 팝업 텐트는요, 베드판 보시면요, 샴우드 마감으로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움까지 다 더해드렸거든요. 베드판은요, 이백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을 전부 견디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까지도 올라가셔도 되는 거, 뭐 아이들이라면 당연히 다 좋아하고요. 또 답답하지 않게 넓은 창문이 무려 여섯 개나 들어가져 있고 또 텐트 재질은 발수 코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탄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베드판을 올렸을 때는 개방감이 훨씬 더 진짜 끝내줍니다. 이 개방감이 너무너무 좋다 하시면 확실히 스타리아 팝업 텐트 모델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모델이 있죠. 평상시에는 난 리무진 차량처럼 이용하고 싶어, 근데 또 레저도 같이 즐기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요, 스틸 루프가 제작된 하이리무진 캠핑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저희 스틸 루프 잘하는 그 M 리무진이라는 점, 동종업계에서 유일하게 M 리무진만이 스틸 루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카니발, 스타리아, 팰리세이드 모두 섭렵을 하고 있다는 점. 자, 여러분, 이제 우리 내부의 넓은 공간과 함께 우리 이 열에 있는 키친 세트를 확인해 보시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깜짝 놀란 게 바로 마감 처리 부분입니다. 어, 라운드 처리감으로 모서리가 전부 부드럽게 되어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하나 자세하게 보셔도 굉장히 가죽 트리밍이 섬세하게 되어져 있어요.
이 정도의 마감 처리 기술력 사실 많이 못 보시거든요. 엠리무진에서 유일하게 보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이제부터 시설이 어떤 게 있는지 하나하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랑 같이 쓰시고 또 조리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수전 시설이 진짜 필수인데요. 나가서 그때그때마다 손 씻고 과일 씻고 너무 귀찮잖아요. 이렇게 수전 시설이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따뜻한 물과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수전 시설의 밑에 쪽에 보시면은 저희 온수 히팅기 또한 딱 센스 있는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이 온수를 조절도 가능하시고 몇 도인지도 언제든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어 저는 뭐 차박할 거예요. 조금 뭐 장거리로 갈 거예요. 이러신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물에 대한 걱정 없으시도록 이 측면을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수와 청수가 각각 십 리터씩 넉넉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중에 불편감 없도록 저희가 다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 자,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수건을 거시거나 행주를 거시거나 하실 때 너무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행주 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진짜 우리 음식 먹을 거잖아요. 맛있는 음식과 함께 막 해변 바닷가 보면서 막 즐기실 건데 그 제철 음식들 짜잔! 바로 산지직송으로 그냥 넣으세요. 따로 아이스박스라던가 필요 없습니다. 자, 이 밑에 보시면 따로 간이 테이블을 갖고 가야 되나 이렇게 걱정을 하실 텐데 짜잔! 이렇게 저희가 접이식 테이블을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위쪽 냉장고 테이블, 아래쪽 접이식 테이블, 듀얼 테이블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굉장히 널찍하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하, 진짜 너무 센스 있어요. 저희 전자레인지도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는데 우드톤으로 손잡이 있고 널찍한 이런 전자레인지 언제든지 여러분들 편리하게 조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아이들이랑 같이 다니면 애기들 용품만 해도 솔직히 짐이 한 보따리잖아요. 그러면 이 수납 공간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와, 열어보니까 되게 많이 나오죠. 수납 공간의 깊이감부터 넓이감까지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이러한 널찍한 수납 공간 그대로 안쪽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심지어 전동으로 앞뒤 움직임 다 가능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공간도 너무 활용 가능하다는 거. 짐이 많으세요? 걱정하실 필요 없이 짐까지 다 담으실 수 있을 정도의 널찍한 공간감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시트인데요. 아, 사실 시트 앉기만 하는 시트 아니죠. 캠핑카면은 또 편안하게 누워야 되는 시트잖아요. 당연히 완벽한 평탄화를 이룬 풀전동 침대형 시트인데요. 여기서 듀얼 모션이 가능하다라는 게 진짜 킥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없는 오로지 저희 M 리무진에서만 자체 개발한 듀얼 모션 기술력이에요. 이런 경우 있죠. 나는 지금 앉아서 차 한잔을 하고 싶어요. 근데 옆에 우리 남편은 너무 배부르다고 한번 눕고 싶대요. 이럴 때에 우리 듀얼 모션이 정말 그 장점을 빛을 발하는데요. 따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두 명 다 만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 한 일, 이 년 쓰실 것도 아니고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쓰다 보면요, 관리가 얼마나 쉬운지가 곧 만족감과 직결하더라고요. 근데 바닥을 보시면 와, 일단 평탄화가 정말 작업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무언가를 흘리셨을 때 우리 요트 플로어 재질이기 때문에요, 달라붙거나 끈덕이게 붙거나 안 닦이는 게 아니라 쓱쓱 진짜 편안하게 닦이는 그 수월함, 여러분 쓰시는 내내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스타리아가 너무 탐나는 게 뭐냐면 커튼에도 진짜 장점이 있어요. 보통 커튼들 보면은 이 열, 삼 열 트렁크 정도 하고 끝이거든요. 근데 저희는요, 일 열에 저 널찍한 전면 부분까지도 완벽하게 가릴 수 있는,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큼직한 커튼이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가족들의 이 시간, 그리고 나의 이 소중한 사생활 전부 백 퍼센트로 보호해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여러분, 그리고 우리 캠핑카의 또 중요한 부품이 뭘까요? 바로 배터리잖아요. 일단 배터리가 무조건 사백사십 암페어로 넉넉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부분도 진짜 만족하실 건데 여기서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어요. 그 배터리를 어디에 저희가 보관해 놓고 있을까요? 바로 트렁크 쪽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배터리함을 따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사백사십 암페어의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져 있는 모습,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따로 배터리를 볼 필요 없이 문을 닫아놓게 되시면 이 공간 자체가 내가 짐을 놓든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넉넉한 공간까지도 이 트렁크에서 한 번 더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그 외에도 인버터도 이 킬로그램, 그리고 주행 충전기도 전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또 하나, 맞아요. 저희 무시동 히터도 있잖아요. 당연히 캠핑의 필수템이니만큼 저희가 전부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겨울철 너무 추운 날씨에 언제 어디서든 캠핑을 떠날 때에도 따뜻하게 캠핑 즐겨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죠? 오천만 원대인데 진짜 필요한 것만 다 잘 골라서 쏙쏙 넣어져 있잖아요. 넓게 사용 가능하다는 스타리아 캠핑카의 장점. 근데 가격은 오천구백만 원. 그리고 나에겐 선택지가 또 있어요. 사주식 팝업을 할 거냐, 스틸 루프 하이리무진을 선택할 거냐. 둘 다 사실 매력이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너무 다 좋아하십니다. 거기에 여러분, 저희 엠리무진은요, 전국의 본사직영으로 운영하는 인천, 용인, 오창, 김해, 전라도, 광주, 광역시를 형태로 저희가 전국에 분포되어져 있으니까 에이에스 받으실 때, 그리고 차량을 받으실 때도 언제 어디서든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겠죠. 가격도 좋아요. 근데 심지어 에이에스 시스템까지 너무 잘 돼 있어요. 근데 엠리무진에서만 볼 수 있는 스타리아 캠핑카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버전 중에 빠르게 고민하셔서 단 열 대 한정 수량 가져가셔야 되겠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단 열 대, 열 대, 열 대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얼마라고요? 오천구백만 원이에요. 지금 빨리 서두르세요.